안녕하세요.
피자였나? 마르게리타였나?
원래 일단 다 시켜.
<laughs> 개멋지다.
진행해.
<laughs> 진짜 멋지다.
나 오늘 어제 190만 원 벌었거든.
<laughs> 와, 진짜 부자야.
커피를 먹어야 돼. 아, 나가서 먹자, 커피.
여기서 안 먹고?
어.
와.
근데 너 왜 돈 안 받고 해줘? 적게 맞던데? 어머, 이거 뭐야? 어디서 적어 온 거야, 이거를?
이벤트야?
어.
너 여기 직원이야?
레터링 서비스. 레터링 서비스입니다.
서비스가 좋네. 벌써부터.
당장 먹어.
근데 맛있었어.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이야.
저 <laughs>
이야. 안 부셔진 돌멩인데요. 감성 같은 거 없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어.
초코야?
아니 그거
안에 치즈 케이크.
음.
맛있을까?
응, 맛있을 것 같은데?
아직 안 먹어봤어.
이거 먹어봐.
응. 응, 맛있다. 딱 내나 스타벅스 치즈케이크 맛.
응. 맛있네. 먹어라, 빨리.
이거 맛있다 같아.
응. 과자.
로투스 맛나.
로투스 맛있지?
맛있는데? 만족.
응, 만족.
대토 그 자체.
개잘 부시네. 한테 결혼해가지고 같이 낳고 키우라고 하는 게 좀 육아 난이도가 줄어들어서 그런 거.
맞아.
그렇지.
근데 또 서연이가 애기.
공동육아. 네? 안녕. 앞에 차 온다.
누가 엄마 아니랄까봐.
그니까 무섭노.
엄마는 눈이 두 개가 <laughs> 싫었다.
진짜 말이 안 되잖아. 아,
에이, 어려웠네.
불쌍해. 오늘 엄청 부었지, 나.
응.
요새 엄청 부어, 계속.
약 때문에.
그리고 입안이 엄청 다 헐어서 그것도 얘기하려고. 안에 다 헐었어, 그냥. 완전.
나 이제 진짜 괜찮아졌는데.
난 점점 심해져. 아예 몇 번을 깎여서 지금 아예 너무 아파.
말해. 뭐 먹을 때 힘들대.
너무 아파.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아예 그냥 아려 계속.
김치도 못 먹겠다.
계속 붓고.
11시 오래?
응. 그냥 11시, 13일 너무 늦어서 그냥 11, 11일 이거 하고 금전도 검사를 그냥 취소해버리고 피 검사하고 당일 접수로 예약하래.
13일 안 되는가 봐.
문자 안 온다고.
그래, 당일 접수밖에 안 된다 하더라. 응. 내 차 몰라 아까 될 때는 그늘에 대놨는데.
으로 그어져 있고 나머지 그 다음 네 알은 파랑색, 마지막 세 알은 검은색으로 되어 있거든요.
네. 음, 네.
총 28일, 56일 거의 두 달분 약 드실 텐데 헷갈리시니까 그냥 이거 순서대로만 뜯어서 챙겨 드시면 됩니다.
네. 네. 아, 빨간색부터? 네.
그렇죠.
아, 알겠습니다.
빨간색부터 쭉 다 드시고 그 다음 파란색 이렇게 드시면 되고, 항생제는 오늘 35일분만 나왔네요.
네. 아, 네, 또 따로 같이 먹어야 되는.
그렇죠. 이거 혹시 매일매일 드시라 하시던가요 혹시?
네.
이거는 35일분 나왔고 아침 식사하시고 한번.
네.
네, 위장약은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되고요.
같이 먹으면 되는 거죠?
네, 같이 드시면 돼요.
하나하나. 아, 네.
그리고
안녕하세요. 포장.
반반 포장 맞으시죠?
네, 맞아요.
아, 네, 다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카드만 드리고. 네, 아니요. 감사합니다.
고객님, 다른 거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?
네, 없습니다.
네, 지금 받는 것까지 이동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?
어? 보이 쇼츠 팬티인데 왜 자기 거야?
사각 팬티라서.
사각 팬티 내 건 보이 쇼츠 팬티인데?
내 거랑 그 여자 우먼 안 적혀 있어?
보이인데 boy. Woman 쇼츠 팬츠가 아니라 팬티가 아니라 보이 쇼츠 팬티라니.
<laughs> 아니, 맞다고.
아, 여성 돼 있네.
그래.
맞네. 자기밖에 없어?
<laughs>
여성밖에 없네.
아니, 잘 거 있어. 저 뒤에 봐봐.
없는데? 어?
그 잘 거야.
이것도 다 잠옷이야?
어.
뭐 자를까? 뭐가 이거?
응?
<laughs> 절망편? 절망편 아니야? 짜잔! 어, 진짜 많지?
응. 쳐다본다. 어, 눈 들어온다, 눈 들어온다. 아, 바람이 저쪽에서 불어서.
근데 너무 추워서 손이 달달 떨리는데 이거 맞나?
버킷리스트는 다 해봐야 해. 뜬뜬.
그거 뭐야? <laughs> 진짜 뭐야?
이찬영 몰라?
<laughs> 아니 진짜 이상한데?
이찬영 모르냐고. 자기 문진이야?
진짜 그렇게 해?
어.
어떡해? <laughs> 무슨 몸무게야?
고장난 느낌. 고장난 것 같은데?
아, 나 손 빼. 장난치나.
이 선생님.
너 그거 하려고 올라왔니? 약속 있어서. 저 나갑니다.
10km 5분 59분만 뛰었어? 대단하다. 다리 안 아파?
어?
다리 안 아파?
물질 잡혔어.
아,
이제 체육쌤 없잖아.
어?
체육쌤 없잖아.
물질 잡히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.
마지막에 1.5km 하기로.
페이스 조절 잘해야지.
그래서 9분 딱 뛰어보고 나서
<laughs> 빨리 들어가시죠.
여기에 쏟아가 지금 빠졌어.
아이. <laughs> 쏟아 나 하필.
이게 되네. 10이었어 아까?
너 빡했니?
어, 10이었어?
아? 아, 몰라.
10이었어?
그냥 팔팔 끓으면 좋은 거 아니야? 맛있겠다. 어, 진짜네?
아, 우와.
아저씨. 그 마시면 아저씨야.
아, 기가 막히네. 아저씨.
아, 기가 막히네. <laughs> 기가 막힌다. <laughs> 지긴다.
아.